공무원 마음 건강 캠프는 이 캠프를 통해서 이전보다는 조금 더 편안하고 안정화된 마음을 갖기 위해서 입소하는 캠프입니다. 가장 먼저 나의 지금 현재의 스트레스 수준이 어떠한지를 알아보게 됩니다. 스트레스 검사는 신체적인 검사, 정서적인 검사의 두 가지를 하게 되고요. 이 검사는 이 박 삼 일 동안의 캠프 이후에도 한 번 더 검사를 진행하게 되면서 어느 정도로 내 마음이 편안해졌는지, 내 몸도 편안해졌는지를 측정하게 됩니다. 우리만의 둥지는 캠프에 가장 먼저 와서 내 마음이 어떠한지, 그리고 함께 참여한 동료들이 어떠한 마음인지를 알기 위한 시간입니다. 이 활동을 통해서 함께 소통하고 소통한 결과물을 둥지로 만들어내 그 둥지 미션을 같이 수행해 보면서 성공 경험들도 얻게 되고 서로 지지하고 응원하고 격려하면서 긍정적인 정서감을 확대하는 활동입니다. 나만의 작은 숲 프로그램은 변화와 생명으로 충만한 자연을 감성적으로 이해하고 체험하는 과정입니다. 자연과의 접촉을 통해 무뎌진 오감을 자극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는 시간입니다.
숲해설가 선생님과 함께 자연을 걸으시면서 본인들이 경험하는 스트레스들을 자연에 대비해가지고 어떻게 좀 해소하셔야 되시는지에 대한 것들을 살펴보는 활동을 하는 거고요. 여기에서 오감들을 활용하셔가지고 본인들이 경험하시는 마음의 짐들을 내려놓으실 수 있는 활동을 기획해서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나의 모든 감각을 일깨우는 body scan 명상 시간을 진행합니다. Body scan 명상을 통해 마음이 어떠한 스트레스들이 있는지, 또 그 스트레스를 어떻게 적절하게 대처해야 되는지, 그 대처 방법들을 알아갈 수 있는 시간입니다. 호흡과 명상을 통해 몸과 마음의 안정화를 얻을 수 있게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마음 돌봄 집단 상담은 각자가 가지고 있는 스트레스에 대해서 그 스트레스가 무엇 때문에 오는지를 심층적으로 들여다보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떠한 방법들이 있는지 구체적인 대처 방법들을 알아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우리 마음 안내서는 이 박 삼 일 동안의 캠프에서 얻었던 다양한 자원들을 스스로 잘 모아서 업무에 복귀했을 때에 어떻게 내 마음을 스스로 관리하고 내 마음을 어떠한 방향으로 이끌어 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셀프 리모델링하는 시간입니다.
바쁜 일상과 업무에 많이 지쳐 있었는데 이박 삼 일 동안 제 자신을 좀 더 들여다보고 알아갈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리를 마련해준 공무원연금공단과 이에이피 협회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자신의 마음을 돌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일들이 있었어서 좀 회복하고자 왔어요. 기대했던 것보다 저 자신한테 집중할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고, 앞으로 어떤 상황을 마주할 때 어, 이게 왜 일어났지가 아니라 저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앞으로 발전된 모습을 어, 기대하게 돼요. 마음 건강 캠프가 앞으로의 미래를 조금 더 밝게 열어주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공무원연금공단에서는 공무원들의 직무 몰입과 활기찬 공직사기 향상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발굴하고 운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